안녕하세요. 10년 어려 보이게 코디를 제안해드린 코델리아 9예요. 오늘은 동안 코디 가능한 청남방식 자켓 두 가지 소개시켜드리고 빅빅사이즈 롱 티셔츠 보여드릴게요. 또 2만원 특가 상품도 보여드릴 테니까 천천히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재미있게 봐주세요. 먼저 허리 고무줄이고 뒤 양쪽 주머니 있어요. 얇은 텐셀 스판 청으로 제작되었고요. 주머니에 보석 받고 보석 핫피스, 보석 핫피스 이런 식으로 앞판 양쪽에 전체적으로 포인트를 주었어요. 원단이 진짜 얇은 텐셀 스판청으로 제작되어 밑단을 두 번 정도 접어 입으시면 지금부터 한 여름까지 입을 수 있는 배기 청바지예요. 사이즈는 요거 라지하고 엑스라지 있는데요. 라지는 6677, 엑스라지는 배 나온 77, 88 반 정도까지 가능하세요. 이번에는 목은 라운드고 앞판에 꽃나염을 찍고 나염 위에 깃털을 넣은 핑크꽃을 달아 포인트를 단 깃털꽃 티 흰색 보여드릴게요. 가슴둘레 100으로 면 실켓으로 제작되어 스판기가 좋아 77 반 정도까지 가능하세요. 꽃나염 위에 노반과 깃털을 넣고 중앙에 진주를 붙인 꽃사지를 수작업을 달아 볼륨감 있어 보이고 고급져 보이는 라운드 티예요. 이번에는 꽃나염 위에 볼륨감 있는 꽃사지를 달아 포인트를 준 깃털꽃티 검정 보여드릴게요. 가슴둘레 100으로 면 실켓으로 제작되어 77 반 정도까지 가능하고요. 흔하지 않은 티로 더운 여름에 티 하나만 입어도 세련돼 보이는 이 깃털코티 2만원 맞춰드릴게요. 이번에는 꽃티 흰색의 꽃 텐셀 연청 단추 체어 보여드릴게요. 원단이 바이오 워싱 처리한 텐셀청이라 촉감이 부드럽고 찰랑거려 시원하게 여름에 입을 수 있는 청남방으로 가슴둘레 124고 총기장 73으로 엉덩이 완전 덮는 기장의 루즈핏 청남방이에요. 이렇게 첫 번째 단추 풀러 남방으로 편하게 입기 좋으시고요. 이번에는 단추를 풀러 자켓으로 코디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에를 이렇게 코티와 함께 코디에 입으시면 세트인 듯 너무 예쁘고요. 총기장이 73으로 엉덩이를 덮어 타이트한 바지와 코디에 입으시면 예쁘게 입으실 수 있으세요. 텐셀청에 은은하게 꽃나염을 찍어 고급지고 세련돼 보이는 청 자켓이에요. 이번에는 바이오 워싱 처리에 촉감이 너무 부드럽고 시원한 진청 원단에 은은한 꽃나염을 찍어 제작된 콘 텐셀청 진청 보여드릴게요. 가슴둘레 124고 총기장 73으로 사이즈는 99까지도 가능한 루즈핏 청 남방이에요. 총기장이 73으로 엉덩이를 완전 덮는 기장이라 편하게 입기 좋은 청 남방이에요. 이번에는 단추를 풀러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에 화려한 티나 나시와 함께 코디에 입으시면 여행룩으로 세련되게 입기 좋으시고요. 또 원단이 부드러워 원피스 위에 볼레로식으로 연출해 코디에 입으셔도 예쁘세요.
이번에는 꽃티 검정에 까베기 주름 장꽃 나시 원피스 입었어요. 안에 꽃이 화려하게 보여 여성스럽게 입기 좋으시고요. 이 까베기 주름 원피스 가슴둘레 120이고 텐션이 있는 샤틴으로 제작되어 55부터 88까지 누구나 입기 좋은 세련된 원피스예요. 여기에 꽃 텐셀 청 남방을 끝을 두 번 정도 묶어 볼레로로 연출해 보여드릴게요. 어떠세요? 너무 예쁘죠? 나시 원피스 외에 이렇게 코디해 입으시면 세련되고 럭셔리하게 입기 좋으시고요. 팔뚝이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을 위한 찰떡인 코디인데요. 여행룩으로 멋스럽게 입기 좋으세요. 시원해 보이는 꽈배기 주름 왕꽃 원피스고요. 섹시하고 세련되게 입기 좋은 꽈배기 호피 나시 원피스예요. 이번에는 꽃 흰색 입고 얇은 청으로 제작된 컨트리 자수 청남방 연청 단추 채워 보여드릴게요. 앞에 이렇게 자수를 넣어 포인트를 준 청남방이고요. 가슴둘레 120이고 총기장 71로 엉덩이 완전 덮는 기장이에요. 소매통도 넓어 66부터 88 반까지 누구나 입기 좋은 캐주얼한 청남방이에요. 이번에는 단추를 풀러 자켓식으로 코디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오픈해 입으시면 지금부터 초가을까지 캐주얼하면서도 세련되게 입기 좋으세요. 앞판에 전체적으로 자수를 넣어 백화점과 비교해 퀄리티가 전혀 떨어지지 않은 고퀄리티 청 자켓이고요. 입는 순간 10년은 어려 보이는 동안 코디 가능하세요. 이번에는 앞판에 꽃과 양, 곰, 강아지 등 컨트리 모습을 자수로 박아 캐주얼해 보이는 컨트리 청남방 진청 단추 채워 보여드리면 가슴둘레 120이고 총기장 71로 88 반 정도까지 가능한 청남방이에요. 앞판에 자수로 포인트를 주어 세련돼 보이는 청남방이에요. 이번에는 단추를 풀러 자켓식으로 코디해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너무 예쁘지 않으세요? 딱 입는 순간 하나 입어야겠다 할 정도로 원단도 좋고 너무 고급져 보이는 청 자켓이고요. 남방으로도 또 자켓으로도 여러가지 코디 가능해 저렴한 가격에 코디 활용도가 높은 세련된 청 남방식 자켓이에요. 이번에는 허리 고무줄이고 앞 중심에 끈 있고요. 뒤 양쪽 주머니 있어요. 오른쪽에는 해지스럽게, 왼쪽에는 미키를 골드 스팽글과 핫피스를 찍어 포인트를 준 면스판 바지예요. 사이즈는 medium, large, X-large, 2X large 있고요. 제가 66반인데 L 사이즈 입은 거예요. 사이즈가 크게 나오지 않아 반 사이즈 크게 입으셔야 편하게 입기 좋으세요.
이번에는 허리 고무줄이고 앞 중심에 끈 있고요. 뒤 양쪽 주머니 있어요. 오른쪽에는 해지스럽게, 왼쪽에는 골드미키 스팽글과 핫피스를 찍어 포인트를 준 미키 면스판 검정 보여드릴게요. 사이즈는 medium large, X-large, 2X large 있어요. 이번에는 목은 라운드고 가슴 둘레 140이고 총기장 79로 엉덩이 완전 덮는 기장에 실버 땡땡이 롱티 보여드릴게요. 실버를 넣은 땡땡이 나염으로 원단이 스판기가 좋은 원단이라 사이즈 130까지도 가능한 롱 루즈핏 티고요. 양 옆을 굴려줘 앞에만 바지 안에 넣어 입으셔도 편하게 입기 좋으세요. 타이트한 바지와 함께 코디해 입으시면 날씬해 보이고요. 스판기가 너무 좋아 건강하신 분들이 입으시면 세련되게 입으실 수 있으세요. 이번에는 목은 라운드고 위에와 소매, 뒷판은 스판기가 좋은 실캔 면이고요. 앞에는 샤틴으로 루이땡땡 나염을 찍은 A라인 패턴인 루이땡땡 A라인 흰색 보여드릴게요. 가슴둘레 108이지만 뒷 몇 실캔면이 스판기가 좋아 마른 88까지 가능하고요. 옆트임이 깊게 있고 총기장이 74라 타이트한 바지와 함께 코디해 입으시면 날씬하고 세련되게 입을 수 있는 이 명품 스타일의 롱티 2만원 맞춰드릴게요. 이번에는 목은 라운드고 앞에 도라에몽 나염을 찍고 안경과 테두리에 스팽글을 달아 포인트를 준 가슴둘레 128이고 총기장 68로 엉덩이 완전 덮는 기장의 루즈핏 롱티 도라에몽 핫피스 회색 보여드릴게요. 사이즈는 프리고 99까지 가능한 롱티고요. 옷을 만든 후에 피그먼트 워싱 처리를 해 공정이 많이 들어간 루즈핏 티예요. 이번에는 피그먼트 처리 후 앞에 도라에몽 나염을 찌고 스팽글을 달아 포인트를 준 가슴둘레 128이고 총기장 68로 99까지도 가능한 도라에몽 스팽글 핑크 보여드릴게요. 흔하지 않은 디자인이고 캐릭터와 반짝반짝 빛나는 스팽글을 달아 캐주얼하면서도 고급져 보이세요. 피그먼트 워싱 처리에 세탁도 용이하세요. 이번에는 목은 라운드고 K 가방을 든 실버 스팽글 옷을 포인트로 준 테디베어 루즈핏 티 흰색 보여드릴게요. 가슴둘레 120이고 총기장 66으로 엉덩이 완전 덮는 기장이라 88 반 정도까지 가능한 루즈핏 티예요. 청바지나 면바지에 툭 걸쳐 입기 좋고요. 엉덩이를 가려 날씬해 보이는 캐주얼하고 세련된 라운드 티예요. 이번에는 화려한 실버 스팽글 옷을 입은 테디베어 모티브를 앞판에 달아 포인트를 준 테디베어 루즈핏 티 소라 보여드릴게요. 앞 모티브에 실버를 달아 시원하고 산뜻해 보여 지금부터 한여름까지 고급지고 세련되게 입기 좋으세요. 이번에는 테디베어 루즈핏 검정 보여드릴게요. 검정이지만 앞 중심 실버 스팽글이 있어 어두워 보이지 않고 오히려 더 세련돼 보이고요. 사이즈는 프리고 가슴둘레 120이라 66부터 88 반까지 누구나 입기 좋은 날씬해 보이는 라운드 티예요.
이번에는 앞에 실버 스팽글과 핫피스를 찍어 포인트를 준 나비 핫피스 니트 라벤더 칼라 보여드릴게요. 가슴둘레 110이고 스판기가 좋은 세리사로 제작되어 88 반 정도까지 가능하세요. 찬 느낌이 나는 여름 니트로 앞에 실버 나비를 넣어 시원하고 세련돼 보이는 이 니트 2만원 맞춰드릴게요. 이 칼라가 라벤더 칼라고요. 여성스러운 느낌이 많이 나는 이 칼라가 연핑크, 흰 바지와 입으면 산뜻해 보이는 이 칼라가 노랑, 얼굴이 환해 보이는 이 칼라가 빨강, 그리고 검정 칼라까지 있어요. 2만원 맞춰드릴게요. 이번에는 허리 고무줄이고 뒤 양쪽 주머니 있고요. 스판청으로 제작되었어요. 오른쪽에는 오렌지 패치를, 왼쪽에는 ASH를 자수로 넣어 포인트를 준 배기 청바지고요. 밑단에 진청을 넣어 접어 입으시면 되세요. 원단이 얇아 지금부터 한여름까지 캐주얼하게 입기 좋으시고요. 사이즈는 라지하고 엑스라지 있는데요. 라지는 6677, 엑스라지는 배나온 77, 88 반 정도까지 가능하세요. 이번에는 목은 라운드고 앞은 면이고 중심에 새 나염을 찍었고요. 라글라인 소매는 면마 초록으로 배색을 넣었어요. 가슴둘레 126이고 총기장 65로 100까지도 가능한 루즈핏 티예요. 소매에 초록으로 배색을 넣어 산뜻해 보이고요. 사이즈는 프리고 66부터 100까지 누구나 입기 좋은 새 린넨 배색티 2만원 맞춰드릴게요. 이번에는 목은 라운드고 앞판에 꽃바구니를 든 여인 나염을 찍고 주머니와 소매는 메쉬 망사로 배색을 넣은 가슴둘레 110이고 텐션이 있는 와샤 원단으로 제작되어 88까지 가능한 꽃바구니 여인티 흰색 보여드릴게요. 밑단 밴드 있어 청바지에 툭 걸쳐 입기 좋고요. 메쉬 망사를 배색으로 넣어 시원해 보여 지금부터 한여름까지 입기 좋은 이 티 2만원 맞춰드릴게요. 얼굴이 환해 보이고 시원해 보이는 이 칼라는 코발트 칼라예요. 이번에는 목은 라운드고 왼쪽에 꽃바구니 소녀를 꽃나염과 자수로 포인트를 주고 오른쪽에는 꽃나염과 체크를 다이아로 패치로 박아 포인트 주었어요. 가슴둘레 130이고 99까지도 가능한 꽃바구니 워싱티 노랑 보여드릴게요. 옷을 다 만든 후 워싱 처리에 세탁기 막 돌려 입으셔도 되는 이 워싱티 2만원 맞춰드릴게요. 이 칼라가 노랑이고요. 꽃바구니 소녀가 딱 포인트로 보이는 이 칼라가 흰색이에요. 이번에는 목은 라운드고 왼쪽에 후다가 있는 아웃포켓을 만들고 가슴둘레 120이고 골지면으로 제작되어 스판기가 좋아 99까지도 가능한 주머니티 핑크 보여드릴게요. 밑단에 절개를 사선으로 주어 청바지 위에 툭 걸쳐 입으시면 세련되게 한여름까지 입기 좋은 이 루즈핏티 가격 2만원 맞춰드릴게요. 이 칼라가 핑크고 베이직한 스타일로 깔끔하게 입기 좋은 이 칼라가 흰색, 한여름 시원하게 입기 좋은 이 칼라가 소라예요.
날씬하게 입기 좋은 이 컬러가 검정이에요. 이번에는 모자가 있는 재원단 끈이 있는 가로줄지 면마 후드 보여드릴게요. 가슴둘레 134고 밑통이 122로 살짝 항아리 핏이라 88 정도까지 가능하세요. 뒤 절개를 틀리게 재단해 뒷모습도 예쁜 후드 남방이에요. 원단이 면마로 시원하고 세련되게 입기 좋은 이 고퀄리티 면마 후드 20,000원 맞춰드릴게요. 이것으로 오늘 보여드릴 옷들은 모두 보여드렸고요. 오늘은 빅사이즈 위주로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마음에 드시면 문자나 전화 주세요. 그럼 이번 주 토요일에 예쁜 신상품 들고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